Morning, everyone. Happy, happy Tuesday. 어, 우리 박수. 우리 구독자가 드디어 백 명을 넘었습니다.
몇 명이에요?
우리 막 거의 처음에 막 열 몇 명부터 시작했는데 백일 명? 지금? 갑자기 슬금슬금 올라오더니 백일 명이 되었습니다.
와우.
확인해 보는 거야?
응,
와, 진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한테는 한 명 한 명이 만 명 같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백만 명과 같은 구독자를 지금 얻은 거야.
응,
어때?
응.
언니가 도와주고 나서부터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도 힘을 내서, 그치? 우리의 한 명 한 명 소중한 만 명과 같은 한 명 한 명의 구독자를 위해서 또 오늘도 한번 Proverbs chapter 식스의 verse 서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볼까요? 어제 거 기억나십니까? 해볼까요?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는 엄청 무시무시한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볼 수 있나요?
So is he who sleeps with another man's wife. No one who touches her will go unpunished.
기억나지? 안 보고도 할 수 있어?
네.
So is he
So is he who sleeps with another man's wife.
who sleeps with no one who touches her.
No one, no one who touches her will go unpunished.
그치? 음, 확실하게 알아둬야 되는 말씀이죠. 그쵸?
네.
그리고 그거랑 관련된 말씀들이 계속 좀 이어질 건데, 오늘은 그냥 이제 또 이거와 관련돼서 또 다양한 이제 관점을 보여준다 그럴까? 일단 한글 성경을 읽어볼까요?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치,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자, 그러면 도둑이 주릴 때 배를 채우려 도둑질하면 장발장이 떠오르네. 그치?
음,
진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이렇게 뭔가를 한 훔쳐 먹었어. 너무 진짜 진짜 죽을 것 같아서. 그럴 때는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않, 멸시가 뭐 하는 건지 알아? 뭐 하는 거야?
약간 경멸하고, 음,
응. 어, 그치. 그 사람을 엄청나게 낮게 도덕적으로 평가하거나 그런 거를 멸시한다고 하잖아. 그치?
어,
멸시하다. 그러면 여기 나오잖아. 업신여기거나 하찮게 여겨 깔보다라는 뜻이래요. 뭐라고요?
하찮게 여겨 깔보다.
응, 업신여기거나 하찮게 여겨서 깔보는 게 멸시하는 거야. 그래서 되게, 아, 쟤는 잘못됐어. 그러고 하찮게 보고 여- 그 깔보고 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너무 약간, 왜? 우리가 공감이라는 걸 하잖아. 그 사람의 속성이 진짜 너무 배고파서 그럴 수 있지라고 좀 이해는 해줄 수는, 해줄 수는 있다. 뭐, 요 정도까지의 말씀이 오늘.
네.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Men who, men do not despise. Despise 발음 기호 볼까? Despise.
Despise.
D, 이거 스펠링과 발음이 다른 걸 자꾸 봐야 돼. Dis, despise 이런 것도 아니고 despise, S 다음에 P 오면은 쌍비읍 같은 소리가 나온다고 했었죠?
Z. 네.
그거는 좀 약간 룰이에요. S, P, despise, I, I가 I 발음이 나오는 경우 있고 I, E 발음이 나오는 것도 있고 근데 여기서는 despise 아니에요. S가 있지만 발음이 봐봐. Z 발음이 나오는 거야.
Z.
Despise, despise.
Despise. Despise.
음, men do not despise.
Men do not despise.
근데 누구를? A thief.
A thief.
어, 이렇게 번데기처럼 생긴 거. 뜨, 뜨, 혀를 뽑아보세요. 이렇게. 뜨,
Th.
thief,
Thief.
thief. 이 발음 봐봐. 요 I 발음도 달라요. 발음에 I 발음이 요 despise의 d, e, e 발음이 있고 thief의 th, e 발음이 있거든. 근데 길이의 차이만은 아니고 요런 I 발음은 뭐냐면 이렇게 옆으로 이거를 이렇게 벌려줘야 돼. 이렇게 봐봐. 입술 양쪽을 쭉 찢어서 thief,
Thief.
thief, thief, thief.
Thief. Thief.
그래서 men do not despise a thief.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Thief. Thief 아니에요. Thief 아니고요. Thief.
thief.
Thief. 입 모양 보여줘.
Thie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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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하면? Man 하면 M E N 단수 아니고 복수인 건 알겠죠?
네.
복수? 복수예요. M A N이 단수? 근데 mens라고 안 써요. 남성은 그 사람, 남성 이런 남자들 이런 의미 쓸 때는 M E N만 쓰면 돼. Man, man. Men do not despise a thief.
Men do not despise a thief.
어떨 땐 if he steals, 이 steal 할 때 이 발음은 이 despise의 it 발음일까요? thief의 the 발음일까요? 이.
Thief
그치? Steals,
stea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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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he steals.
If he steals.
Steal 하면 훔치는 거잖아. 훔치는 건데 thief가 하는 게 steal이야. 얼마나 성경이 좋은지 알아? thief가 누군지 모르지. 근데 어떤 애냐면 steal 하는 애가 thief야. 이해가요? 훔치는 애, 도둑, thief예요. 만일 그 도둑이 he steals, steal을 하는데 왜 그러냐? To 뭐뭐 하기 위해 많이 배웠죠. To 부정사의 어려운 말로 부사적용법. 뭐뭐 하기 위해라고 많이 써.
그래서 예를 들면 I go to the library. 도서관에 갑니다. To read a book. 책을 읽기 위해 이것처럼. 그래서 만약에 그가 뭐 하기 위해 훔치면 to satisfy his hunger. 뭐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의 배고픔.
배고픔.
영어로 hunger, hunger. 그의 배고픔을 만족시키기 위해 훔치면, 응? 그 도둑놈은, 응? 그렇게 그래도 despise, despise도 그거야. 업신여기고 하찮게 여기고 무시하고 약간 그렇게 여김을 당하진 않을 거야. 그렇게 사람들이 그렇게 despise 하진 않아. thief를. 그렇게 무시하거나 어? 되게 멸시하지는 않아. 만약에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그래서 훔치는 일이 발생한다면 장발장처럼 좀 이해 가잖아. 우리가 그 소설이 굉장히 유명한 것도 어느 정도 약간 감정의 모순이나 어려운 말로 양가 감정이 든다고 할까? 약간 뭔가 좋은 거, 나쁜 거 뭐 이런 판단이 항상 룰이 있는 건데 옳고 그름이 있는데 어떨 때는 이럴 때는 좀 이해는 가, 공감은 가 정도의 말씀이야. 이 뒤에 말씀은 같이 읽어봐야지 이 삼십 절의 의미를 좀 더 파악할 수 있겠죠. 삼십 절만 보면은 마치 아, 이해가. 그러니까 배고프면 훔쳐도 돼 같잖아. 그 말하면 좀 다르지. 너무 배고파서 그래, 배고파서 훔쳐 먹을 수 있지 까지 이해하는 것과 배고프면 훔쳐 먹어도 돼. 는 좀 다른 의미지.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이 삼십 절의 말씀을 다시 새기기 위해서는 내일 삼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봐야 할 것 같아. 그치? 이것만 가지고는 알 수 없겠네요. 일단은 사- 사람들이 도둑놈을 만약에 배고픔을 만족시키기 위해, 그러니까 배고픔을 채우려고 물건을 훔치거나 할 때는 그럴 때는 막 그렇게 비난하거나 멸시하지는 않아. 하지는 않아 정도. When he's starving. 특히 어떤 상황일 때. 이 hunger 공부를 또 시켜주는 거야. Hunger 뜻을 몰라요. Starving 뜻을 몰라요. 그럼 둘 중에 하나만 알아도 충분히 이해 가는 거예요. Hunger하고 starving은 세트 세트야. 봐봐. Hunger 배고픔이지.
네.
Starving은 어떻게 하는 거겠어?
배고픔 엄청.
I'm starving. 넌 그런 적이 거의 없어. 잘 모르지.
네.
굶주리는 게 starving이야. 정말 굶주리는 상태일 때, 그치? 응?
네.
잘 봐봐. 어떤 사람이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배가 꼬르륵해서 정말 아사할 것 같아. 어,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진짜 실제로 우리는 그런 일이 없지만, 어, 아프리카에 있는 아이들은 진짜 먹을 게 없어 죽는 아이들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이 예를 들면 이렇게 뭔가 어, 먹을 게 보여가지고 남의 건데 이렇게 먹었다고 해서 걔네를 비난할 순 없잖아.
음,
그런 상황에서는. 그치?
음.
예컨대. 그래서 걔가 굶주리고 있을 때 그 사람이 when he's starving, when he's starving 할 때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 steals, 만약에 훔치는데 그게 배고픔을 만족시키려고 훔치게 되는 상황일 때는 무시하지 않아.
When he's starving. 음,
멸시하진 않아. 뭐 이런 의미. 오케이?
네.
좀 이제 내용 파악 다 됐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다섯 번 일단 해볼게요. Man
Men, men do not despise a thief.
Despise, despise. Despise, 대 아니에요.
Despise,
발음 기호 보셔야죠. Despise, despise, despise.
despise,
Men do not despise a thief.
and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Thief, thief 아니에요.
thief.
Thief. 이게 벌어져 줘야 된다 했잖아. Thief. E, thief. 오케이?
네.
다시.
A thief, he steals to satisfy.
If he steals. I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 is starving.
내용 생각해야지. 이게 절이 세 개나 나와. 무슨 말인지 알아? 주어 동사 세트가 세 개나 나와. 이유는 접속사가 if도 붙고 when도 붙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하지 않아, 이렇게 나눈 구문이라서 꽤 길게 느껴질 수 있어. 어떻게 보면 짧지만 문장이 한 세 개 정도 있는 느낌이라 집중하셔야 돼요, 오늘은. 세 개나 나와. 좀 양이 많은 느낌이야. 빨리 해봐. 시작. Man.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 is starving.
음.
Men do not despise a thief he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 is starving.
If he 음.
Men do not despise a thief he,
Thief. Thief 아니라고 했죠? Thief.
a thief he if he steals uh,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 is starving.
To 안 보고 해봐.
Men do not de- men do not despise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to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 is starving.
satisfy when 어, 안 보고 세 번 해볼 수 있겠어? 그럼 끝내줄게, 나는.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and when he is starving.
When 응, 두 번.
Men do not despise a thief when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 is starving.
응, 한 번 더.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 is starving.
응, 이라는 말씀입니다. 됐어요?
네.
응. 한번 다섯 번 같이 해보고 싶은데 가야 되겠죠? 일단. 자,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일단 조금 눈에 확 안 들어오시는 것 같아서 제 편집을 한번 해보았어요. 일단은 삼십 절만 먼저 볼게요. 그래서 Men do not despise a thief 할 때 제가 아까 건이 그 I 발음을 가지고 계속 강조를 했었는데 despise 할 때는 에, 에, 에 약간은 뭔가 이 발음이 아니라 에 약간은 에 가까운 약간 찍는 소리? 약간 그런 소리가 나거든요. Despise, despise, despise. 이 발음은 fill, fill, 채우다의 fill, 이 I 발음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thief, thief 할 때는 아까 건이가 계속해서 약간 발음이 thief, thief 이렇게 들렸거든요. 그렇게 하면 I 발음이 조금 그 발음 기호와는 다른 소리가 나오는 걸로 들려요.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가 느끼다 하는 feel, feel 생각보다 어, 둘 다 한글로 쓰면은 필 요 정도로 끝나잖아요. 그렇지만 두 발음이 엄연히 다른 발음이라는 거를 인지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발음의 차이가 의미의 차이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우리가 동, 통, 똥 다 각기 다른 소리로 그리고 다 각기 다른 의미로 구분하듯이 예를 들면 우리가 막 외국인들이 발음을 못 해가지고 뭐 통 어디 있어? 그거를 아니 똥, 똥 어디 있어? 이렇게 하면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쌍디귿과 티읕 그 다음에 뭐 디귿 발음이 다 다르잖아요. 의미도 다르고. 그거 마찬가지로 fill 할 때 it 하고 찍어주는 it 소리와 feel 할 때 이렇게 이가 벌어지면서 이제 좀 긴 느낌? 그러니까 왜냐하면 장모음, 단모음 이렇게만 또 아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냥 얘는 읽어보라고 하면 얘는 필이고요. 뒤에 거는 필이잖아 라고 한다든지 F 발음이 엄연히 있는데 P 발음으로 하면 또 전혀, 전혀 다른 의미가 돼요. pill 하면은 알약이 되고요. fill, fill, fill 하면은 채우다. pill, fill, feel, peel 다 달라요. 제가 여기다가 넣, 넣으려다가 너무 헷갈릴까 봐 그랬는데 P가 들어가면 의미가 또, 또 다 달라집니다. pill, 알약, peel, 껍질 까다, fill, 채우다, feel, 느끼다. 네 개의 소리가 각기 다 다릅니다. 프와 프의 발음 차이, 에와 이 발음의 차이가 의미의 차이를 만든다는 거를 저와 이제 지금 성경을 하시고 영어 공부도 동시에 하시려는 분들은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발음이 진짜 그만큼 또 중요하다는 것, 의미 차이를 마련, 어, 만들어낸다는 것 주의해 주시고, 그래서 읽으실 때 요거 발음만큼은 명확하게 해주세요. Men do not despise. Men do not despise a thief. 아, 다시 다시. Men do not despise a thief. Men do not despise a thief. Men do not despise a thief. Men do not de- e- e- despise, despise, despise a thief. Men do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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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spise a thief.
Men do not despise a thief 합니다. 사람들은요, do not despise, 멸시하지 않아요. A thief, 도둑놈을요. 항상 그런 게 아니라 언제? If, 어떨 때? If he steals. 이 steal 할 때 발음은 앞에 뒤에 거 중에 뒤에 겁니다. 그래서 steal 해야지 still, 여전히의 의미 됩니다. 다릅니다. 그래서 if he steals, if he steals, 훔치면요. 뭐 하기 위해 훔치면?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오늘은 조금 뭔가, 뭔가 내용도 많고 발음도 조금 주의해야 되는 게 많으니까 좀 천천히 하셔도 좋은 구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정확하게 하는 게 좀 중요해요, 오늘은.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If he steals, 이런 경우에 한해서 조건부입니다. 조건문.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Satisfy his, satisfy his. His는 사실은 날림으로 하는 발음이긴 해서 좀 소리가 낑기고 만다는 느낌? 그래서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His는 완전 대충 해주셔도 돼요. If he steals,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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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일단 되셨을까요? Man은 do not despise a thief 한답니다. 언제요? If he steals 하면요. To satisfy his hunger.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않아요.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을 하면요. 그러니까 그, 아, 이거는 좀 뭐 마지막 거긴 한데, 만약에 배고픔 때문에 배고픔을 채우려고 훔치고 도둑질을 하면요. 그리고 또 그게 언제냐? When he's starving. 마지막은 좀 오히려 내용 연결되는, 연결되는 거니까 좀 쉽게 할 수 있어요. When he's starving. I'm starving. 어, 배고파 죽겠다. I'm starving to death. I'm starving. I'm starving. 배고파. He's starving. When he's starving. When he's starving. When he's starving. 각각 각각 해보고 연결 연결 해보고 한꺼번에 해보고 이런 식으로 반복 좀 해주세요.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뭐 하기 위해? To satisfy his hunger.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여기까지 일단 먼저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을 연결하면 됩니다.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그리고 마지막이 when he's starving. When he's starving. When he's starving. When he's starving 아닙니다. When he's starve, v, v, v. 이 찍는 소리 나셔야 돼요. When he's starving. When he's starving. When he's starving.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s starving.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s starving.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s starving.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s starving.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s starving. 되셨나요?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men입니다. M A, M E N 사람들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까지의 말씀이 오늘 Proverbs chapter six의 verse thirty였습니다. 음, 이해 가셨나요? Men do not despise a thief if he steals to satisfy his hunger when he's starving. 배고파서 굶주림 채우려고 훔친 경우에 한해서는 그렇게 도둑놈들을 그렇게 뭐 멸시하거나 어? 이해를 못하는 것까지는 아니야 라고 하는 말씀이 어, 잠언 육 장 삼십 절 말씀에서 나왔고요. 저희는 삼십일 절을 통해서 이 삼십 절의 의미를 또 다시 한번 이해해보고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볼 때는 지금 백일 명의 구독자분들이 이래저래 들어왔지만 대부분 이제 제가 성경을 제대로 본격적으로 하면서 기하급수적으로 어쨌든 그 구독자분들이 늘었는데 되게 실수라고 생각해요. 아, 나의 실수, mistake가 아니라 허수와 실수할 때 실수, 진짜 찐 그런 의미의 실수 구독자분들이 생각하고 두 가지를 다 생각하실 수 있겠죠. 영어를 위해서 또 하시는 분들이 있겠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실용적인 이유, 그 다음에 또 은혜로운 말씀을 또 조금 매일매일 접하려고 하는 나의 의지를 가지고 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두 가지를 다 이제 가지고 내가 목표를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쨌든 좀 진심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고 그 진심을 표현하기 위해서 또 이제 매일매일 암송을 하려면 도구와 장치들을 많이 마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의 하나의 방법이 일단은 이 한 절씩 하는 것일 테고, 이 한 절씩 하는 것도 또 계속 녹음을 하고 또 계속 듣고 하는 것도 해주시고, 이제 정말 저 그 제가 가르치는 분 중에 또 이제 이 구독도 해주시는 분 중에 정말 소리로 매일매일매일 듣고 차로 이동 중에 하면서 하루에 한 절씩은 꼭 암송하시는 분도 있고, 정말 제가 또 감명을 받고 제가 또 동기부여를 받기도 하는데 그런 분들, 그리고 또 이렇게 성경을 암송을 하고 내가 했다는 거를 계속해서 스스로 인지하고 이제 매일매일 목표 달성을 하기 위해서 미션으로 삼아서 이렇게 외우신 분들은 그거를 또 이제 댓글로 좀 달아서 내가 지금 하고 있다 스스로에게도 인지를 하고 또 저한테도 알려주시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일단 백 명이 넘도록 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뭐 백 명, 한 명 한 명이 저한테는 정말 소중하고 진짜 단 한 명을 위해서라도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또 저희 아들이 같이 하는 게 이렇게 도움이 된다면 정말 그 가능하다면 평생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사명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소중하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아, 의지만 가지고 처음 했다가 저도 그런 구독하는 경우가 많아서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 되게 좋은 그 채널이다 해가지고 제가 구독을 했는데 막상 그걸 주기적으로 규칙적으로 그 채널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서 좀 저희 구독자님들 분 같은 경우는 꼭 지금 시작하는 분들이 계속 누적돼서 정말 엄청난 어, 효과와 정말 감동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또 하나님 안에서 은혜 많이 받는 또 그런 구독자분들이기를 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have a great day, have a nice day, have a good one, and we'll see you. I'll see you tomorrow in the morning on my favorite day, Wednesday. Bye-bye. Take care. Bye-bye. 너무 감사합니다. I really appreciate everything. Bye-bye.